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 신규 G 귀신 두 마리와 더불어서 신규 고스트X 세 마리도 같이 나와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고스트X 세 마리 전부 잡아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바로 또 포획하기 들어가 주시고, 와, 고스트 X도 잘 나와야 될 텐데 바로 빅녀 사용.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을
같이 있자. 같이.
아, 일단 처음에는 오랜만에 보는 박주민. 역시 바로바로 나올 리가 없어. 이번에는 신규 G 고스트는 잘 나오는데 고스트 X는 잘 안 나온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바로 박주민이랑 와우, 저글링 스타 G 네비로 전용 아이템까지. 다시 한번 빅녀 사용.
어떤 귀
오, 그냥 케르베로스. 어? 근데 이거 운 좋으면 케르베로스 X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발 케르베로스 X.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나! 와우! 지금 이게 업데이트 하자마자 귀신 잡는 확률이 굉장히 올라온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케르베로스 X까지 바로 잡아주시면서, 그러면서 이 케르베로스 X 자세히 보시면은 눈이 막 완전 부릅떠가지고 이렇게 거의 뭐 사람 죽일 기세로 얼굴 세 개가 막 이빨 크르릉 막 이러고 있네요. 고스트 X가 되면서 좀 더 사나워진 느낌이 납니다. 기존의 케르베로스랑 비교해보면은 기존의 케르베로스 뭔가 얌전해 보이는데 얘는 고스트 X가 되면서 완전 사나워지고, 와, 저는 근데 이게 좀 더 멋은 더 있는 것 같아. 눈이 좀 무섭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한 번 더 연맞고 사운드 플레이.
귀신이
바로 G 진명까지. 뭐야 빅녀. 확률이 좋다니까 진짜. 오. G 귀신까지 바로 나와요, 여러분들. 고스트 X 잡으려다가 잡아주시고, 아이템은 이제 깨진 손거울 블러드메리 전용 아이템까지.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나이스. 또 엿먹어 빅녀 사운드 플레이.
어떤
이번에 우사첩이네. 근데 그 사운드 플레이 할 것도 없잖아. 어, 바로바로 자, 자동사냥이니까 잡아주시면서 과연 고스트 신규 X들은 언제 나올지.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와우! 뭐야, 그냥 우사첩에다가 붉은 수정 G도한 전용 아이템 이 손에 들고 있는 거. 와, 이번에 운이 너무 좋은데? 이러면은 신규 고스트 X 바로 이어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 그럼 한 번 더 빅년 먹고 나와라! 아, 각기 똑같이 네 발 달린 애긴 한데, 아, 각기가 나오면 안 되는데. 각기는 사실상 여섯, 여섯 발이잖아요. 여섯 발. 발이 여섯 개. 네 발 달린 애가 나오란 말이야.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바로 각기랑 빛나는 마법 거울. 다시 엿먹고 사운드 플레이.
어떤 귀
아, 닭먹기 이번에는
내게 덤빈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닭먹기도 바로 후루루루루 잡아주시고 바로 닭먹기 X까지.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나이스. 그러면서 글레이치 도너츠 그런 전용 아이템. 잠깐 빙어 또 먹어.
어떤 귀신
또 먹고 인큐버스. 와, 인큐버스 겁나 나와. 인큐버스 바로 후루루루 잡아버려. 바로 잡아주시면서 바로 또 인큐버스, 인큐버스 X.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와, 고스트 X 은근 잘 나오는데 잘하면은 나머지 고스트 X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린티 쿠키랑. 자, 또 빙어 먹어.
어떤 귀신
아, 이거는 G 구미호잖아. 구미호가 나와야지. 아, 구미호 진짜 너무 안 나와. 여러분들 토할 것 같아. 슈르르르. 근데 일단 나왔으니까 잡아야겠죠, G 구미호도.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바로 G 구미호 잡아주시면서 깨진 손거울, 블러드메리 전용 아이템까지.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
블러드메리 아이템 오늘 많이 나오네. 또 연먹구. 아우! 나이스 구미호! 제발! 제발 구미호 X 나와라, 제발! 뿅!
가만히 있지 않겠다.
가만히 있지 않겠다. 구미호 X가 안 나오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 잡아! 슈루루루루 잡아주시면서
응, 아니야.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두 시간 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와, 여러분들 이제 빅엿 다 썼어요, 다. 어, 이제 빅엿 다 썼기 때문에 그냥 일반 엿으로 고스트X 나머지 두 마리 이어 잡아봐야 될 것 같고요. 너무 안 뜬다, 얘네 두 마리가. 얜 누구야? 뿅? 얘 진짜 오랜만에 보는 불가사리? 아니 근데 아까 현질을 했는데도 왜 안 뜨는 거야? 어, 현질했으면 떠야지. 바로 선기승천불로 잡아버려! 슝! 신규 고스트X 아이템이라도 떠라. 그냥 불가사리랑 아이템 같은 경우 고급스러운 밴드, 사름기종 아이템. 아, 별로야 역시. 자, 그럼 한 번 더 엿 먹고 사운드 플레이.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오? 뭐야? 아니 그냥 엿에서 만티코어가? 이 만티코어가 사실 진명이랑 좀 닮았거든요, 여러분들. 어, 바로 에너지볼로 잡아주시면서 혹시 몰라 만티코어 X가 뜰지. 뿅? 그냥 고스트 에너지볼 바로 슈 잡아주시면서 와, 대박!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드디어 또 겨우 얻어버린 만티코어X. 얘도 진짜 안 나왔어요, 여러분들. 바로 만티코어X 잡아주시면서, 근데 이거 만티코어 생김새를 자세히 보시면은 입속에 입속에 입이 있는데 여러분들, 어, 미니미니 버전 보면은 고스트X가 되면서 엄청나게 더 많이, 더 얼굴이 더 징그러워진 것 같고요. 기존의 만티코어랑 비교해봐도 진짜 많이 흉측해진 걸 알 수 있죠, 여러분들. 기존 엄청 귀여웠는데 이것도 그렇게 귀엽진 않지만 요거에 비하면 귀엽죠, 기존 게. 예. 입속에 입속에 입 굉장히 징그러워졌다는 거 알아가주시면서, 그럼 한 번 더 도깨비한테 사용해주시고, 과연 구미호X는 또 언제 나올지 보라겠다. 바로 이어서 두, 오, G 두옥신이까지 일반 엿에서. 오, 일반 엿도 확률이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 저는 빨리 구미호X가 먹고 싶은데 일단은 뭐 G 두옥신이 나쁘진 않지. 구미호는 과연 언제 나올까요, 여러분들? 구미호가 나오질 않아. 바로 성기숙 전부 슝 잡아주시면서 과연 어떤 아이템이? 그냥 G 두옥신이랑 딸기빵 초콜릿 바알제브 전용 아이템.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아, 별로야. 또 두 시간 뒤. 와, 여러분들 이제 일반 엿도 거의 다 사용해 가는데 구미호X, 아니 구미호 자체가 나오질 않습니다, 거의. 여러분들 좋아요의 힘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일반 엿 먹고 사운드 플레이.
이 소리는? 일단 구미호가 뜨긴 떴어요 여러분들. 몇 시간째, 와! 드디어 구미호 다시 떴는데 진짜 여러분들 제가 구미호 진짜 잡으려고 또 한 두세 시간이 흐른 것 같거든요. 제발 이번에는 고스트X 구미호 떠라. 뿅?
가만히 있지 않겠다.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번에도 구미호가, 구미호 X가 안 나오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 흐야 흐야. 제발 구미호 X 떠라. 흐야 흐야. 제발 이번엔 떠라 구미호 X. 가라 성기수 천벌. 슈. 제발 구미호 X.
차라리 죽음을 택할 것이다.
과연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나! 여러분들 드디어 구미호 X를 먹었습니다. 역시 여러분들의 좋아요 파워로 바로 그냥 저격해버립니다. 그러면서 구미호 X 생긴 거 보시면은 기존이랑 비교해보면 좀 더 뭔가 성숙해진, 성장한 느낌이 들고요. 약간 토끼 느낌 나기도 하고요. 여기 막 수염 같은 거랑 눈 빨간 게 약간 토끼 느낌이 나긴 나요. 귀가 약간 토끼 귀같이 생겼어. 그러면서 어, 엄청 이쁘고 귀엽게 잘생긴 것 같은데 이것도 그러면서 어, 아이템은 그러면서 체리한 막테스탄, 마구할망 전용 아이템까지 깔끔하게 먹어주시면서 그럼 바로 방금 잡아버린 이 구미호 X부터 스토리 보도록 하죠. 뿅!
나 바빠서 스케줄 못 본다니까.
아, 스토리는 똑같네요. 바로 스킵 해주시면서 공격력 그러면서 삼백칠십오. 와, 공격력도 에스에스 등급을 그런지 굉장히 높고요. 스킬 공격력은 사천삼백. 와, 아니 이거 이러면은 G도한이랑 G진명보다 스킬 공격력도 그렇고 공격력도 그렇고 월등하게 높은데요, 구미호 X가? 역시 구미호 X가 안 나오던 이유가 있었어. 이렇게 강하니까 잘 안 나오지. 그럼 바로 이어서 만티코어 X도 능력 보도록 하죠.
고대의 괴수 만티코아.
이것도 스토리 똑같기 때문에 스킵 해주시면서 얘는 공격력이 삼백이십, S 등급 치고는 높고요. 일단 스킬 공격력은 삼천칠백오십. 뭐야, 얘도 G 고스트보다 훨씬 스킬 공격이 높고요. 게다가 제가 아이템, 예, 아이템도 겁나 많이 모아가지고 플러스 구십에 추가 공격력까지. 이거 만티코어 X도 쓸만할 것 같은데요. 잘만 레벨업 시키면은. 오, 만티코어 X가 오히려 G 신규 귀신보다 더 좋습니다. 바로 해서 이제 케르베로스 X도 뿅 보시면은 얘도 스토리 똑같네.
지옥에서 온 강아지 케르베로스예요.
그럼 이것도 스토리 바로 스킵 해주시면서 얘 같은 경우 공격력이 삼백십오, 여태까지 나온 신규 고스트X 귀신 중에서 가장 낮은 공격력이고요. 그러면 스킬 공격은 삼천팔백, 스킬 공격력은 좀 높네요 대신에. 그러면 추가 공격력 백팔까지. 제가 또 아이템 또 겁나 모았기 때문에 그러면 거의 공격력이 사백이십 정도 되는데, 와, 이거 이러면 케르베로스 X도 키워볼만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 와, 아이템을 겁나 모았기 때문에 공격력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S 등급인데 거의 사백이야. 와우. 그럼 바로 방금 또 새로 얻어버린 신규 고스트X 스킬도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 뿅! 구미호부터 양손 찌르기!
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
평! 굉장히 성숙해진 모습. 그리고 만티코어X 뿅!
꼬리에서 발사하는 독침 공격.
아, 이빠 굉장히 징그러워. 크게 보이니까 더 징그러워졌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케르베로스 X까지 뿅!
와! 와! 이게 스킬을 쓰니까 굉장히 커지면서 눈이 막 더 커져 막. 오, 케르베로스 X도 굉장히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와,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신규 고스트X 세 마리 전부 저와 함께 같이 잡아왔는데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 세 마리의 신규 고스트X 귀신 중에서 어떤 애가 가장 좀 멋있거나 아니면 좀 마음에 드는지 아래 댓글에다가 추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셋 중에서는 케르베로스 X가 눈도 이렇게 막 크게 뜨고 좀 사나워진 게 멋있어가지고 얘가 가장 마음에 든다는 거 알아가시면서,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뿅!